고추 3차 수확했습니다. 한 6박스 정도 나오네요. 예, 양이 좀 많이 나옵니다. 한 3차부터는. 4차는 좀 더 많이 나오겠죠? 이거 한 3, 4일 숙성해 가지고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3차분 세척을 시작합니다. 예, 3차분부터는 이게 이제 양이 많이 나오니까 식초 살균용으로 1.8리터는 작아서 여기 이제 마리통으로 아예 그냥 양초식초 하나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살균을 하고 있고. 근데 한 분, 아시는 분은 아는데 이 식초가 이게 외부에서는 이렇게 살균 작용을 하지만 이게 우리가 섭취하고 내부 몸 먹게 되면은 이게 염기성인 알칼리로 변합니다. 그래서 이게 품질 좋은 식초들이 요즘 사람들이 이제 발사믹 식초도 많이 드시곤 하는데, 발사믹 식초 같은 경우는 1, 2만 원짜리도 그쪽에도 속성으로 좀 이렇게 만든 거라 그거 하지만 한 5만 원 이상 주는 것도 이렇게 대도시에 있는 분들은 좀 많이 드시더라고요. 몸에 좋은 걸 아시고. 이게 이제 육류나 뭐 이렇게 뭐 돼지고기, 소고기 먹고 먹으면은 이게 단백질을 섭취를 하지만 그 산성식품들은 이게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같은 몸에 안 좋은 것도 있어요. 그거를 중성화시키는 게 이게 이제 채소류하고 이제 알칼리 식품은 먹어야 되는데, 야, 천연식품에서는 식초가, 천연식초로 만든 식초가 이 알칼리 식품에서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들도 뭐 전통 현미 식초로 만들고 있는데 아직은 뭐 인터넷으로 조금씩 팔리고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세척을 해서 자, 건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거 다이도 하나 만들었어요. 만드는 건 아니고 원래 있었는데 이 양이 많으니까 허리가 아파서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이에 올려놓고 이렇게 이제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. 세척은 다 했습니다. 확실히 양이 많이 나오네요. 예, 처음보다는 이제 물기만 잠깐 한두 시간 정도 말려서 건조기 꼭지 따서 건조기에 넣으려고 합니다. 네, 건조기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지난번에 52도 72시간 했는데 아우, 너무 안 말라요. 추가로 55도로 또 추가로 <clears throat> 많이 많이 돌렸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55도로 48시간 해보고 상태 보고 더 돌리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고추마다 시간이 좀 다르네요. 뭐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기 본인들이 재배하는 고추의 상태에 따라서 그 시간은, 건조 시간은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